내가 음, 예절을 잘 지켰어. 근데 생에 왜 사람이 이 방 안에 사람이 있어요를 표현하려면 물론 몸 자체가 일어나지 못하고 어, 송스럽게 집주인만 의심하면서 상대를 몰라보면 사망이야. 그 방에 누워있을 때 실제 내가 입모양만 떠벅떠벅 하다가 너무 힘들어서 살아있었을 때 피웠던 담배로 내가 구원받은 게 지금의 중국 사람이야. 그래서 중국 사람한테 도움받고 어, 결석아를 피했고 지금은 밥을 먹어. 그래서 용기를 갖고 어, 생존 안 한다, 않는다고 하지 마. 단 무서움, 소름이지만 사람이 구원을 받았으면 거기까지 이미 방 안에서 사람이 살아있는데 방을 헐, 헐으라고 마음을 먹고 있었기 때문에 그게 죄책감이야. 그럼 중국인이라도 나를 담배 냄새로 잡아서 그 집을 필요로 하고 실건 세상에 던졌으면 고발로라도 놨었던가 아니면 나를 더 이상 취언을 하지 말아야 그게 도움받고 살아온 죄요. 그래서 한 집안의 우환이 본 생각이지만 남자가 중국 사람이라고 그만해. 여성이 중국분이라 남성을 향하여 내가 아는 이웃인 게 도와주십사 하고 본인은 일을 나갔으면 대한민국 남성으로서 나를 과부, 과부촌에서 논 여자처럼 보지 말고 도왔어야 현명한 현택이요. 그러나 이것을 부지에서 보다시피 너무나 냉정하게 도움을 요구하고 그 흡연 냄새로 인하여 사람이 방 안에서 숨쉬고 있다는 걸 느꼈음에도 불구하고 지나친 광고처럼 사람을 헛되이 보게 되면 이렇게 되는 게 현실이에요. 그래서 중국분도 남성이 중국에서 본인을 아가씨로 데리고 올 때는 자기 본인이 한국에 자식이 없는 줄 알고 결혼을 해. 그래서 와서 보면 이중으로 본각씨가 치료하는 와중에 결혼을 하게 돼서 안타깝게도 그 중국 여성이 사망을 하게 되는 것을 내가 본 듯이 보고만 있으면 안 돼서 내가 실제로 도움을 요구했더니 이게 웬일이요. 내 언니한테도 말 못하는 가슴 아픈 사연이 있듯이 내 언니 또한 가난했던 시절 어머니를 돕다가 돈이 털려서 이미 가지도 못하고 오지도 못하고 찾아오지도 못하는 동생의 집을 알고는 있음에도 못 오는 마음에서 실제 같이 울다가 생긴 슬픈 방이지만 나는 내 언니한테 말 못한 사연을 얘기하는 것은 사실이에요. 내가 그 집에서 누워있을 때 문 밖부터 방을 부시려고 들어왔어. 그러나 사람이 가건물이기 때문에 상대도 방을 부신다라고 보지 마. 집 세금을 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집주인이 돈 거래를 하고 있는 와중에 내가 방에서 쓰러져서 누워있는데 내 방을 부신다고 봐서는 있을 수도 없어. 사람이 살아서 익사를 보고도 모른 체 하면 그게 죄야. 그래서 내가 실제 내 언니 같지만 나를 찾아온 언니 외에 다른 분이 나를 알아보라고 방 안에 사람이 산 흔적이 있다라고 담배를 겁없이 피웠어. 그래서 보여주게 된 게 사실. 그래서 어느 곳에 가나 사람이란 인간 차별이 있어. 예우가 있듯이. 그러나 내가 작은 형부한테 세상 도청에도 좋아, 시청 공바지에도 좋고, 나는 내가 이렇게 비천하게 죽기 이전에 군산시청에 가서 사정을 하면서 말했어. 사람이란 내가 가진 게 잘났거나 못났거나 슬픔을 어기고 살았기 때문에 그 지독한 약에도 파묻혀서 시청에 계시는 분들한테 보여주듯 낯익게 보이듯 저도 담배 타령합니다. 그리고 본과 공과급처럼 사과를 한 적이 있어. 흔적이. 그래서 나도 내 형부한테 다녀왔던 날로부터 죄책이란 내가 몸에서 받았기 때문에 먹은 것이지 피운 거야. 먹는 것도. 그래서 죄를 모르고 형부한테 보고하게 된 것은 사실이나 내 형부 또한 시청에서 근무하면서 사람을 살려놓고 너는 못 먹어야 될 것을 먹기 때문에 가. 그런다고 봐서는 있을 수가 없어서 내가 현재 내 형부 자리는 못 가지만 내 군산시에서 나를 그나마 알고 계시든 못 알고 계시든 생활 능력답게 한 세월을 오토바이로 내 인간 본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울지는 마라 하고 도와줬어. 사람이란 내가 꼭 입어야 될 옷이 있고 벗어 던져야 될 옷이 있다라면 그건 잘못된 거고, 사람이 살아서 다 똑같이 먹고 나눠 마시는 것을 너는 부가 넘치는 집주인이나 되고 너는 가난한 세 사는 사람이라 안 되고, 그래서 내가 끝까지 내 자필 피곤함이 가라사키하고 다르게 속에 있는 곪은 피가 삐져나와서 터질 때까지 그 쓴물을 내 위안이랍시고 담배를 물은 것을 공존, 당신의 자녀교육이 나처럼 돼보지도 않고 연배로서 커보지도 않고 실제 삼북동에서 살아본 적도 없는 것들이 담배 술을 좋아하면서 나를 타박하게 되면 하늘이 또 한 번 걷어가는 게 사실. 이참에는 잘 배워. 성인도 마찬가지야. 성인도 나 같은 인심을 하나 쓰러뜨리고, 쓰러뜨리고자 못하는 것을 외워가면서 살면 그게 곧 첫 번째 원인이 정성끼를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내 가족한테도 떳떳하게 죽음의, 죽음의 길이 어디라고, 사망한 흔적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공명전하게 정직하게 언니 앞에 보이기 이전에 내가 찾아야 될 살아가는 선생님 앞에, 선생님, 나도 그때는 호흡, 호흡곤란이 심각한 환자로서 선생님 병원에서 선생님 에, 환자들 앞에 저도 동참한 흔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강당을 알려주고 내 선생님 앞에 가서 지금도 다시 숨쉬고 살아도 니들은 몰라. 선생님만 이 인간의 희노애락처럼 치다보면 이미 사필돼 한 번 죽어서 몸을 바꿔온 사람이라는 걸 알게 돼. 그래서 선생님 앞에 가서 내 실제로 산 증인처럼 말한 게 이거야. 중과 과실은 적도 못 찾지만 사람을 살릴 수 있는 것도 정직한 사람이 에, 방에서 얘기하는 거고 다르게 냄새만 풍겨도 돕고 사는 이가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선생님한테 내가 그 중국, 중국 집이 아니라 그 중국 사람 부부는 천생만필로 도와주십사 격려했어. 알고 계셔.